칠십구 레벨 이상인 지도에서 지도 보스를 쓰러뜨리면 이틀에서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칠십구, 팔십, 팔십일, 팔십이까지 되거든요. 그렇게 해서 팔 포인트를 모으는 거고, 마지막 화염의 정점 퀘스트를 완료하면 이 포인트를 획득합니다. 화염의 정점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 마지막 보스 잡는 거 하나 있습니다. 중재자. 그래서 이것까지 잡으면 이걸 준다 이런 건데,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칠십구 그리고 팔십 지역까지 뚫은 거고, 이제 팔십일 지역, 지금 레벨 보면 팔십일이죠. 팔십일 지역 보스를 잡았어야 돼요. 근데 이 팔십일 지역을 띄우는 방법이 아틀라스 지도에 기본적으로 플러스 일 되어 있는 곳이 있어요. 여기가 기본적으로 플러스 일 되어 있는 지, 지역이거든요. 여기도 몬스터 레벨 플러스 일 맨 아래 있죠. 그럼 이 지역은 일단 플러스 일 돼서 나오는 거고, 십오 티어짜리 맵과 추가 방사능 노출이 박혀야 돼요. 그러면은 이 지역도 십오 티어로 가면은 여기도 팔십일 렙 지역입니다. 그런데 여기는 보스가 없죠. 보스를 잡아야 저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, 그래서 여기는 이제 꽝인 거고, 그리고 제가 이제 팔십일 지역을 깨고 이제 팔십이 지역을 찾아야 되잖아요. 팔십이 지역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플러스 일 되어 있는 지역에 방사능 노출로 플러스 일을 또 시키고, 보스가 여기 떠 있고 십육 티어 지도로 돌아가면 팔십이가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서 포인트를 먹는 거거든요. 그 타락된 지역은 무조건 플러스 일이었는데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그 타락된 지역이 무조건 플러스 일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